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선입니다. 오늘은 학교체육진흥회에 대한 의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교육부 국정감사에서 학교체육진흥회에 대한 의혹에 대해서 좀 언급한 것 같아요. 이 내용이야 지난번에 이영선의 성동원두에서 스포츠 혁신위, 그 다음에 학교체육 바로 세우기, 그 다음에 학교체육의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내용에 대해서 언급했는데, 그 주체가 학교체육진흥회라는 내용들을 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바른 방향으로 옮겨가고 있는지 알고 있었는데, 지난번 또 문체위 국감에서 여당, 야당, 국회의원끼리 또 고성과 삿대질이 오고 갔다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영선의 성동원두 칼럼에서도 좀 언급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학교체육진흥회가 생각했던 이 내용하고 디테일하게 들어가니까 좀 많은 문제점과 의혹이 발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야당 의원이 이 진흥에 대해서 좀 언급을 좀 했었는데, 그때 문체위 위원장, 그 안민석 의원이 또 이제 반론을 제시했나 봐요. 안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자타가 공인하는 체육 전문가라고 얘기하잖아요. 체육 전문가 국회의원. 그래서 이 양반 자체가 노력을 많이 한 것도 저도 알죠. 학교 진흥법도 본인이 만들었었고. 근데 이 내용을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니까 이 진흥회 자체가 법적으로 좀 문제가 많은가 봐요. 그래서 예산 문제도 있고, 두 번째는 진흥회 또 사무실 또 문제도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뭐가 어떻게 좀 스텝이 좀 꼬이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국가보조금 같은 경우에도 공모 없이 또 예산을 받았다는 얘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예산이야 많이 받으면 좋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학교 체육에 예산 많이 받았으면 좋겠죠. 근데 특정 그 내용에 대해서만 좀 간단한 내용들을 해서 좀 의아한 부분들이 있었고요. 자, 지난번에 또 중앙일보의 기사입니다. 공모 절차도 없이 정부 돈 10억 수상한 스포츠 법인.
저는 뭐 이 내용을 보면서 지난번에도 이영선의 성동원두에서도 언급했죠. 스포츠 개혁 포럼 출범도 했었고, 스포츠 혁신위원회도 출범했었고, 이번 기회에 체육계 혁신이 일어나기를 진짜 체육계 관계자 입장에서 좀 많은 좀 박수를 쳤습니다. 그런데 내용을 들어보니까 이게 특정 그 인맥들, 특정 학교, 대학의 인맥들이 다수 포진을 해 있고 그들만의 리그로 또 전락했다는 내용들이 좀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국감에서 내용들을 이제 살펴보니까 그때 나오신 분 두 분이 계셨죠. 그 서울시 교육감은 조희연 교육감은 그 체육진흥회, 학교체육진흥회의 그 이사장이고, 그 다음에 경기도 교육감의 그 왜 사무실에 그 진흥회 사무실이 또 왜 그 성남에 있느냐 물어보니까 이 두 분 자체가 내용들을 잘 몰라요. 자, 그런 국감의 내용을 들어보니까 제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학교 체육을 관장한다는 이 기관에서 어떻게 그 이사장이라는 양반도 이 내용을 전혀 모르고 있고 다시 검토하겠다 얘기도 하고 있고, 그렇게 개혁을 외치는 경기도 교육감 자체도 모르고 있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학생 운동선수는 누구한테 의존을 해야 되는 건지 참, 참 답답한 내용들이었습니다. 근데 좀 더 기가 막힌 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학교체육진흥회가 추구하는 운동하는 일반 학생, 공부하는 학생 선수. 자, 쉽게 얘기해서 일반 학생들은 운동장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학생 운동선수 교실로 들어가고, 어떻게 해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자는 하는 내용들인 것 같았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 이 학교체육진흥회가 초중고의 학생들의 운동부에 대해서는 이쪽에서 관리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 예산이 막대한 예산이 들겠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대학에서는 쿠스프가 있죠. 한국대학 스포츠 협의회. 거기서는 예산들이 많아요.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 대학 운동선수에 대한 어떤 학사 일정들, 체육 일정들을 많이 짜잖아요. 그런 패러다임이 저는 학교체육진흥회에서 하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내용을 듣다 보니까 이사장이라는 사람이 내용을 전혀 모르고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학교 체육에 대한 내용들이 바로 세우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건, 그럼 단지 그 위원회가 뭐하러, 위원회가 왜 탄생이 됐나? 스포츠 혁신위에서 얘기한 내용들이 뭡니까? 체육, 학교 체육, 엘리트 체육, 그다음에 모든 대한민국 체육의 패러다임을 바꾸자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혁신이라는 말도 그랬잖아요. 혁신이라는 단어 아무데나 쓰는 거 아닙니까? 혁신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살벌한 단어인데요. 모든 거 다 바뀌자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 내용을 보면 단지 사람도 몇 사람도 없어요. 특정 학교 대학 출신에 몇 명이 있고, 뭘 하는 내용인지 제대로 없고, 예산이 10억 갖고 10억 미만으로 예산 갖고 이 초중고의 그 학교 체육의 내용들을 관리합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우려 섞은 얘기 하는 거 아닙니까? 정부 보조금 따먹는 거, 따먹으려고 만든 거 아니냐, 자기들끼리 리그 만든 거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 점에 대해서, 이 점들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학교 체육이 바로 세울 수 있을지 저 우려스럽습니다. 변화에 자꾸 산다고 얘기했는데 변하지는 뭐 체육계는 하나도 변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거 위원회 만들어서 일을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주 사업장이 왜 또, 본인도 모르는데 사업장이 있고, 거기에 있는 교육감 자체도, 아, 그거는 뭐 성남교육청에서 했고, 이런 얘기가 어떻게 발생이 됩니까? 차라리 이 위원회가 있을 이유가 없다는 얘기를 하셔야죠. 왜 특정 정부에 정부 보조금 따먹어서 어떤 내용을 한다는 내용들이 왜 의혹을 제시하고 있습니까? 자, 예전에 몇 년 전에 이런 내용들을 봤어요. 뭐 박근혜 정권 때 우리 안민석 위원장 참 사이다 발언 많이 하시잖아요. 그 내용 대정부 질문할 때 국민들이 우습죠. 국민들을 바보로 보지 마세요. 이런 내용 참 가슴에 사이다 발언 박수 쳤습니다. 근데 지금의 여러분들이 하시는 내용들은요, 학생 운동부를 우습게 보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떻게 이렇게 이런 일들이 발생합니까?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문체위 국감을 할 때 어떻게 스포츠 혁신위에 있던 분을 증인을 신청하는데 증인을 하는데 왜 자꾸 여당에서는 왜 실드 치고 있습니까? 당당한 일을 하셨던 분이고 평상시에 우리 인권을 중시했던 사람인데 왜 그걸 실드를 치는지. 여러 마리 해갖고 왜 자꾸 스포츠 혁신이 여러 무리에 의해서 덮여진다고 얘기하잖아요. 뭐가 당당하지 않으세요? 저는 당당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위원회 좋아요. 개혁 좋습니다. 근데 개혁하기 힘들어요. 근데 혁신까지 얘기하셔요. 혁신은 개혁보다 더 힘듭니다. 자꾸 여러분들 파이팅 파이팅하고 이렇게 하는 사진들을 보게 되면 이건 정치적인 쇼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학생 운동선수들한테는 이게 하게 되면 기대는 어떤 정책을 어디서 나오는지 우리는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지금 일선 학교에서 하시는 거 알잖아요. 일부 몰지각한 교장들은 학교 운동부 싫어하잖아요. 대화도 안 하고, 없애기를 원하시잖아요. 근데 없애기에는 부담스러우니까 자꾸 다른 얘기들 하고 앉아있고, 왜 학생 운동선수가 왜 이렇게 역차별을 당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 위원회를 만들어서 이 친구들에 대한 올바른 정책을 하고 감싸고 이렇게 가는 대한민국의 혁신을 위한 그런 발판을 만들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언급하겠습니다. 자, 수년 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적폐 세력 김정에 대한 그들만의 이 사람의 인맥들에 대해서 다 해먹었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근데 역으로 지금을 생각해 보면 모든 위원회, 체육위원회들 보면은 어떻게 해서 특정 학교 학파들에 대해서 의존해서 정책이 이루어진다는 의혹을 받지 않습니까? 참 체육계 재야 인사로서 이 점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자, 다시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정감사 아직 안 끝났어요. 종합감사도 있고요. 이런 의혹 밝혀주세요. 그래야지 우리 학생 운동선수들이 제대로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뭐 대통령께서 2032년 남북 올림픽 얘기하시고 뭐 체육계 인사들 말로만 남북 올림픽 얘기하지 않습니까? 올림픽 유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가면요, 학생 운동선수들 지난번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선 학교에서 운동부 다 해체하는 수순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분들한테는 어떤 거를 보상이 아니라 이런 터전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올림픽만 유치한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럼 또 하나의 또 희생물 만드시려고 그러세요? 지금은 속도가 아닙니다. 방향이에요. 자, 체육관계자 여러분들, 이러한 의혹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왜 가만히 계세요? 말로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자, 다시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 관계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문체위 관계자 여러분들, 교육위 관계자 여러분들, 지금 학생운동선수에 대한 이런 패러다임 많은 어려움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올림픽 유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선에 있는 현장에 있는 우리 학생운동선수들이 많이 어려움에 처해 있고, 여기에 학생운동선수의 꿈이 뭐겠습니까? 금메달 만들라고 국위선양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거 하나에 매달리고 있는 학생 운동선수 학부모님들의 여망을 저버리실 거예요.
아니지 않습니까? 이 점 참고해 주셔서 의혹에 있으면 낱낱이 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영선의 성동원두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